충성TV. 자, 이거 뭡니까, 사장님, 이거는? 무말랭이가 뭐고?
작두콩.
예?
작두콩 물끓이.
작두콩 물 끓이 먹는 거 지금. 자, 여기서 볶았습니다. 볶아가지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이거는 비염에 좋다 하는 거.
와, 꽃이네. 비염에 좋다는 하는데, 짝두 뭐라고요?
작두콩 껍데기.
작두콩, 그거는 지금 넣는 거는 여주.
여주.
지금 여주 넣는 기고, 아, 이래 지금 볶아가지고, 자, 이래 볶아가지고 물 끓이 먹기 위해서 요 시골에 있는 어르신들이 막 가져오는데 난리 났습니다. 이거는 사장님 뭡니까?
요거는 돼지 감자.
돼지 감자, 다 돼지 감자네. 오, 지금 짝두콩이라는 게 희한하게 생겼네. 자, 이렇게 지금 돌아갑니다. 이래갖고 몇 분 만에 터잡니까? 10분 만에 터져가지고 지금 이렇게 돌아가는 거를 지금, 아, 옛날에 좀 뻥튀기 요즘 잘 안 가져오는데 지금 뻥튀기는 없고요. 자, 돌아갑니다. 뻥튀기 기계. 아, 나 이거 저 짝두콩 껍데기를 지금 요 시골의 어르신이 가져와가지고 이걸 볶아가지고 물 끓여 먹는데 먹으면은, 야, 노신들 비염에 그래 좋답니다.
비염.
짝두콩 껍데기가 비염에 좋다는 거를, 자, 지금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는겨.
네, 충성TV 여기는 3181 수산 장날에 오시면은 우리 사장님이 정말로 기억이 좋으셔가지고 아마 서울 법대 나온 그 정도 수준이 되는데, 자, 한번 오십시오. 성격도 좋으시고 마음씨도 좋으시고 인심도 좋으신 수산 장날 오십시오. 여기는 뻥튀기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